And remember, Ghosts, credit is failure. You will burn the Santa Blanca drug cartel to the ground, but no one will know who was holding the match.
안녕하세요. 제가한게임 리뷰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 게임은 유비소프트 파리가 제작하고 유비소프트가 배급한 톰 클랜시의 고스트 리콘 와일드랜드입니다. 2017년 3월 7일 PC, 플레이스테이션4, 엑스박스 1으로 출시를 하였고 장르는 3인칭 택티컬 슈팅입니다. 전작 퓨처 솔저 이후 5년 만에 나온 후속작이고 시리즈 최초로 open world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유비소프트는 open world를 참 좋아해요.
Then, Santa Blanca has turned Bolivia into the nexus of the South American drug trade.
게임의 내용은 간단합니다. 게이머는 미국의 특수요원이 되어 볼리비아의 거대 마약 조직 산타블랑카를 밑바닥에서부터 서서히 붕괴시키고 최종 보스인 엘 수에뇨를 처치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At the top of it all is El Jefe de los Jefes, boss of bosses, El Sueño.
이 게임은 정말 느린 템포의 진행을 보여줍니다. 예고편은 상당히 스피디하고 박진감 넘치지만 그런 게임을 기대하고 고스트리콘을 시작한다면 몇 시간 만에 큰 실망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게이머는 볼리비아에 투입되면서 단 하나의 정보만 받게 되고요. 볼리비아를 샅샅이 뒤져 다른 정보를 찾고 말단부하부터 중간 간부를 거쳐 머리인 엘 수에뇨를 찾아야 합니다.
Got something here. Looks like the cartel is operating a cocaine lab on board a converted fish.
그 과정에서 모아야 할 정보는 정말 많으며 맵까지 넓기 때문에 빨리 진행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유비식 오픈 월드의 집대성을 보는 것 같습니다. 거대한 맵을 하나씩 오픈하며 점령하는 것은 파크라이, 드론 정찰을 이용해 다양한 방법으로 미션을 해결하는 것은 와치독스2, cutscene 없이 기타 자료
I see a second target. I got
They called it Plan Dignidad, the Dignity Plan.
영상과 수집 정보들로 스토리를 보여주는 것, 그리고 4인 협동 시스템은 디비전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Although
하지만 집대성일 뿐 정점이 되진 못했습니다. 유비식 오픈 월드에서 항상 지적되던 문제점도 고스란히 물려받았거든요. 여전히 반복적인 미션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정보 얻고 해킹하고 표적 찾고 사살하거나 납치하는 이 패턴을 무수히 반복합니다.
Bowman, Agua Verde. Bowman, this is Nomad. We've got a possible kill in El Gato.
조무래기부터 중간 간부, 주요 간부 가리지 않고 동일한 패턴입니다. 엄청난 수집 요소도 빠질 수 없죠. 스킬을 여는데 필요한 것들을 수집을 통해 얻게 만들어놨습니다. 정해진 양의 스킬 포인트와 레벨이 필요한데요. 레벨은 경험치로, 스킬 포인트는 미션 보상이나 farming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에 또 자원까지 필요하다는 건데요. 스킬 포인트가 있더라도 자원이 없으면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미션 중에 발견되는 자원들을 꼼꼼히 모으거나 자원 미션을 강제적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이게 특수요원인지 좀도둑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Good work. You can leave the chopper here and the rebels will pick it up.
다양한 스킬 트리가 있다는 것은 분명 좋은 점입니다. 하지만 스킬을 여는 과정이 너무 번잡하고 불편합니다. 이렇게 컨셉과 동떨어진 업그레이드 방식을 꼭 고수할 필요가 있었을까 싶습니다.
Armored truck secure. Send the location of the radio gear to the rebels.
his mother carried him on her back until he was old enough to go to work for Via Flores came forth, known to us as La Reina de Belleza, the beauty.
게임에 등장하는 적 간부들은 개성있게 잘 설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감정이입이 되지 않았습니다. 적들의 정보는 프로파일 영상이나 녹취록 등으로만 얻게 되고 게임상에 따로 대립이나 교류가 없습니다. 미션 해결 방식도 일반 미션과 크게 다르지 않았기 때문에 말만 간부일 뿐 일반 적들과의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Let me go, herejes inmundos, or I shall call Santa Muerte.
Silencio.
cutscene의 부재가 더욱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간부를 맞닥뜨린 장면이라든가 사살 시에 적당한 cutscene이 있었다면 간부들의 개성이 좀 더 잘 살았을 것 같습니다.
분대 시스템도 그 활용도에 의구심을 갖게 합니다. 명령을 내리는 과정도 상당히 불편하게 되어 있으며 3명의 분대원을 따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인공지능도 좋지 않아 동시사격 외에는 혼자 미션을 해결하는 것이 편했습니다. 이 분대 시스템에 큰 기대를 걸었는데 없는 것만 못해 아쉬웠습니다. 아군뿐만 아니라 적들의 인공지능도 상당히 떨어집니다. 장애물을 피하지 못하고 제자리 뛰기 하는 것은 예사고 차례로 와서 단체로 죽기가 일수였습니다. 제작 발표부터 협동 모드를 상당히 강조했습니다. 최대 4명까지 분대를 이루어 모든 싱글 미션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지인들과 음성 채팅을 하면서 즐긴다면 정말 멋진 분대를 운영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공개 매칭을 하면 역시나 문제점이 보입니다. 공개 매칭은 여러 나라 게이머들과 같이 하게 되고 언어상의 문제로 소통하는데 크게 문제가 생기는데요. 그때 필요한 것이 명령 제스처인데 이것이 너무 단조로워 지시를 주고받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공개 매치에서는 전략적인 플레이가 불가능했습니다. 고스트 리콘 와일드랜드는 볼리비아의 방대함을 잘 표현한 맵과 전략적인 미션 해결 방법으로 거대한 마약 조직을 하나하나 깨부셔가는 재미를 선사합니다. 다양한 스킬과 무기 커스터마이징으로 밀리터리적 요소들이 충실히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반복적인 미션들, 부족한 부대 시스템과 인공지능, 감정이입이 되지 않은 스토리 전개 방식, 무의미하고 노가다에 가까운 스킬 시스템은 아쉬웠습니다.
Ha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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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you move.
그래서 고스트 리콘 와일드랜드 제가 한 게임 리뷰 점수는 6점입니다.
I'm not doing anything. Watch it, Knuckle. Ah! Oh, Sam, this is bullshit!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클 수밖에 없겠지만 와일드랜드는 조금 다릅니다. 유비소프트가 정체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정도만 만들어도 잘 팔려서 그런 건지 더 이상 발전하려는 의지가 없어 보입니다. 유비소프트의 게임을 즐겨왔던 게이머로서 그들의 이런 형태가 정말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We'll leave a marker so the rebels can pick.
거대 게임 회사에다가 기술력도 있고 좋은 소재, 좋은 컨셉을 보여주는데 이렇게밖에 만들지 못하나 싶습니다. 이제라도 정신을 좀 차리고 마감까지 깔끔한 게임을 만들어줬으면 합니다. 이 리뷰는 지극히 제 취향에 따른 제 주관적인 리뷰임을 알아주시고요. 고스트 리콘 와일드랜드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 점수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라이트 게이머의 라이트한 게임 리뷰, 제가한게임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